금지 구역이 정해졌습니다.
잠시 흐트러지지 않겠어요. 이쪽입니다.
거기
시간이면 충분합니다.
이색으로 떨렸네. 나쁘지.
제가 이왕 미룬 김에 꼭 소개하고 싶은 뉴스가 있습니다. 유키입니다. 요즘 그 유키에 대해서 진짜 곰곰이 많이 생각을 했거든요. 진짜 많이 생각했는데 내가 원하는 이상적인 템트리를 발견을 했어요. 진짜 여태까지 있는 모든 유키 통틀어서 진짜 가장 좋은 것 같아요. 진심. 그래서 그거를 좀 일단 오늘 방송 처음으로 보여드릴 겁니다. 딱히 미션은 아니지만 너무나도 소개하고 싶은 나머지. 이것도 있어요. 제가 레바테인이랑 비검을 좀 고민했거든요. 아니, 픽률 1등이 레바테인인 거예요. 일단 저는 사람들의 의견을 정말 존중합니다.
이왕이면 제 차례로군요.
나는 이게 더 맞는 것 같은데, 내 취향은 더 이건데, 저는 이런 거 하나도 없어요. 순수한 데이터, 순수한 통계, 순수한 지표, 그것만 봅니다. 레바테인이 지금 비검보다 훨씬 픽률이 높거든요. 다른 사람들 다 이렇게 간다? 알콘 빠습니다. 리얼. 레바테인이 지금 픽률이 제일 높아. 그지?
제 선택이
실제로. 네, 뭐 레바테인이니까 제가 핸디캡 세게 줘서 18레벨까지도 올려보겠습니다. 이러면은 당연히 레바테인이 더 세야 되는 겁니다. 왜냐, 레바테인은 후반템이니까, 그지? 상대한 방어력 150 정도로 놔봅시다. 자, 이러고 레바테인으로 한번 평타 때려봐.
제 검을 받아주세요.
이 초당 피해량을 봐요. 초당 피해량. 다 깎으면은 한 350? 대충 한 350 정도 된다 생각하면 돼요. 그죠? 네, 비검으로 가봐.
관광객이 있긴 합니다.
똑같아. 거의 똑같단 말이야. 지금 몇 레벨? 18레벨. 완전 극후반이란 말이야. 근데도 똑같아. 근데 딜이 똑같으면 어떡해? 쓸 이유가 없어. 왜? 얘 섬광이 있어요.
제 검을 받아주세요.
슬로우도 있단 말이야. 슬로우도 있고요. 공속도 더 빨라서 단추도 더 빨리 돌아요. 그러니까 얘가 당연히 더 세야 되는 거예요. 얘가 당연히 더 세야 한다고.
근데 그렇지가 않아. 딜도 안 센데 공속도 느리고 섬광도 없어요. 이거는 레바테인은 약파리가 맞다. 솔직히 왜 쓰는지 모르겠어요. 자, 만약에 호텔이 적으면은 양궁장 학교 호텔 숲으로 갈 거예요. 근데 최근에 호텔이 인기가 많은 거 아시죠? 아니, 뭐 예전부터 호텔이 인기가 많았으니까 당연히 호텔 먼저 갑니다. 레바테인보다는 비검인 건가요? 그렇습니다. 저는 레바테인을 절대 가지 않겠습니다. 자, 시작하면은 빵이랑 물이랑 다 먹습니다.
어떤 상황에서도 진심을 다해주길 바랄.
제 손길이 틀리지 않.
제가 돌아보니까 템창이 그렇게 여유가 있지 않더라고요. 가는 길에 빛검 빌드업을 할 수가 있거든요.
이쪽입니다.
플라즈마 소드가 나와요.
정확하게 베어드리겠습니다.
근데 체력템은 나중에도 만들 수 있단 말입니다.
심호흡을 좀 하고 타는 게 좋더군요.
학교에서 라이터를 주우니까 나중에 만들어도 돼. 그러니까 일단은 그냥 다 먹고
그래도 좀 발전한 것 같습니다.
빛검 빌드업을 더 우선시해서 할 겁니다.
조금 더 노력해봐야겠어요.
오케이.
정말 아까울 것 같아요.
오케이. 풀템 띄우면은 대충 공격력이 200 정도 됩니다.
영 못 봐줄 정도는 아니죠?
200 정도.
정확하게 베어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공격력이 겁나 높으니까 이게 치명을 가는 거랑 안 가는 거랑 거의 비슷한 거예요.
개인적인 감정은 없습니다.
아니 이게 늑대가 안 나왔네.
밤이 되면 위험할지도 모르겠네요.
지금 내 예상으로는 늑대 잡을 시간이었거든요.
이쪽입니다. 흐트러지지 않겠어요.
근데 늑대가 없네.
한 명이 사라졌네.
오케이.
이쪽입니다.
체력템은 여러분들 나중에 만들어도 됩니다. 나중에. 어? 초반에는 빠르게 풀템 띄우는 게 오히려 체력템 만드는 것보다 더 이득이에요.
제 검을 받아주세요.
풀템이네.
빈틈투성이에요.
쟤 못 답니다.
잠깐이면 충분합니다.
이제 숙장용. 매그너스 친 건 숙장용이에요. 숙장용.
빈틈투성이에요. 그래도 좀 발전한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숲에서 숙장하고 고주가에서 곰까지 먹을 거예요.
정확하게 베어드리겠습니다.
빠르게 칠숙 찍어주고. 원래 더 빨리 왔어야 되는데 제가 싸우느라 조금 늦었습니다.
잠시 집중. 빈틈투성이에요. 마음이 편하진 않네요.
지금 곰 먹을라 했는데 저쪽에 누군가 이미 있거든요. 그러니까 먹혔을 가능성이 높아. 그냥 빠르게 유동적으로 풀 들어갑시다.
빈틈투성이에요. 잠시
여기에 있을만 하거든요, 멧돼지.
쓸만한 게 있으려나요?
아까비 빨리도 먹었네.
아, 잘 쓰겠습니다.
개꿀띠.
빈틈투성이에요. 잠깐이면 충분합니다.
내가 이겼는데?
이쪽입니다.
까비. 내가 단추와 끊겨버려갖고. 그래도 좋은 숙작이었습니다.
숨을 고르는 편이 좋겠네요.
안전지대가 줄어들고 있어.
하트네요.
잘 기억해두세요.
하트 정도면 할만합니다.
정확하게 베어드리겠습니다.
어? 스증 하트인데?
간단? 한 발만 나갈 줄 알았지?
이쪽입니다.
그냥 Q 찍자. Q 찍고 W
충분해.
잠시 집중.
돌리고.
간다. 한 명이 사라질 거야.
시간으로 태워 죽이려고 하는 것 같은데 어림도 없습니다.
죽었어. 충분해.
이쪽입니다.
두 번, 세 번.
잠시
이들의
너무 예능인데 저 사람은.
바랍니다.
<clears throat> 자, 미스릴 부츠까지 가줍시다.
빠질 정도는 아니죠.
아, 이 다음에 그러면은 서슬가시는 주문이니까 다음 거로 갑니다.
이쪽입니다. 마음이 편하진 않네요.
뭐야? 아, 비검 가야겠네요. 운석 갑시다. 운석. 아,
잠시 집중.
이 다음에 이제 서슬가시를 주문을 합니다. 제가 뚜띠에서 빛검으로 이제 이 지금 바꾼 이유가 서슬가시랑 용도가 있으면 쿨감이 왕쿨감이거든요.
빈틈투성이에요.
그러니까 뚜띠의 쿨감이 필요가 없어요.
일반적인 감정은 없습니다.
피올로랑 싸울 때는 이를 양검무스로 막아야 돼. 그게 핵심입니다.
제 검을 받아주세요.
금지 구역이 정해졌어.
사람이 너무 많은데 일단 헤이즈를 먼저 딸게요.
빈틈
피해. 도망치지 마. 시간.
잠시 집중.
후회는 없어. 아직 안심할 땐 아니야.
야야야야 야!
이쪽입니다. 흐트러지지 않겠어요.
한 명이 사라지고.
이쪽입니다. 마지막 벨 뿐입니다.
아,
나쁘지 않네.
이러고 천사의 고리까지.
기도라도 해야 할까요?
네, 천고를 딱 띄우면 이제 이 다음부터는 진짜 천하무적이에요. 천하무적. 어?
정확하게 베어드리겠습니다.
천고를 못 띄워도 그냥 뛰고 있으면 돼. 리얼.
잠시 집중.
이렇게 유동적으로 하는 거예요.
안타깝네요. 정확하게 베어드리겠습니다. 잠깐이면 충분합니다. 빈틈투성이에요.
자식이 조금 치네. 잡을 줄 알았는데 아쉽습니다. 이게 닭이 가로막고 있어가지고 제가 방금 못 달려들었어요.
숨을 고르는 편이 좋겠네요. 정확하게 베어드리겠습니다.
됐어. 전 이것만 먹으면 됩니다. 오케이. 난 이것만 먹으면 돼요. 버프는 관심 없습니다. 됐어. 자, 퀴노아까지. 이제 퀴노아까지 완성되게 되면 진짜 눈마살입니다. 눈마살.
제법 무게가 있네요.
그냥 눈마살이야. 이거 어떻게 도망갈 거야, 리얼.
이 정도면 누구에게 선물해도 나쁜 소린 안 들을 것 같습니다.
못 도망가. 자, 이제 살라딘까지 갔으니 상대가 보인다?
매일매일 닦아줘야겠어요.
상대가 보여? 그러면은 살라딘 키고 존나 뛰어가서 긁는 거야. 유키의 핵심은 이 스킬을 맞추는 거라서 이 스킬만 맞추면은 진짜 이 승리에 한 발자국 다가갈 수 있거든요.
개인적인 감정은 없습니다. 빈틈투성이에요. 흐트러지지 않겠어. 제법 값진 물건이 있을 것 같은데.
아, 근데 생나 쓰긴 해야 되는데 리얼로다가.
영감가? 빈틈투성이에요. 이쪽이 흐트러지지 않겠어요. 준비되신가요? 이쪽에
와, 야, 존나 잘했는데? 엄청 잘하네? 방금 이겼다 생각했어 나는. 아, 처음에 카밀로가 Q2타를 어디선가 쌓고 왔나봐.
쓸만한 것은 안 들었네요.
됐어. 이러면 풀템이죠.
쓸만하다고 말해도 될지 모르겠네요.
지금 몇 분? 1분 40초 대. 1분 40초 대에 풀템이야. 여기서 리다이린?
망가지면 정말 아까울 것 같아요.
만나면 죽는 거야 나한테.
제법 무게가 있네요.
방 빼.
제 검을 받아주세요. 개인적인 감정은 없습니다.
싸우려고? 안되지.
안전지대가 줄어들고 있어.
어우, 4명이나 되네 세상에.
이제 10명 남았어. 누군가 죽었어.
매그너스랑
이제 10명 남았어.
잠깐이면 충분합니다.
성맥은?
빈틈투성이에요. 잠깐이면 충분합니다.
오, 상대가 너무 잘했는데.
이제 10명 남았어.
발밑을 조심해야겠습니다.
아, 이게 비껴치고 이거 이렇게 쓸기가 너무 어렵네요.
한 명이 사라졌네.
정확하게 베어드리겠습니다.
자, 제가 3개 먹었습니다. 늑대도 건드렸네? 분광 다시 돌겠다.
빈틈투성이에요. 잠시 집중. 마지막
지는 줄 알았네. 씨.
잠깐이면 충분합니다.
반대쪽 안 끝났나? 끝났네.
숨을 고르는 기계들이 갑자기 작동한다면 꽤 당황할 것 같아요.
하, 근데 양검무스도 없거든요. 아니, 상대도 공 없지 않을까?
제 검을 받아주세요. 빈틈투성이에요.
이긴 것 같은데?
잠시 집중.
공 있네요.
이쪽입니다.
하지만 그래도 이긴 듯? 오케이.
도 할 수 없겠네요.
호텔에서 내가 포크를 주문할 수 있으니까.
안타깝네요. 잘 쓰겠습니다. 빈틈투성이.
흐트러지지 않겠어요.
야, 방금 일부러 좀 늦게 썼거든요. 이겼는데? 와, 술이 씨.
누군가 움직이기 시작했어.
잠시만요. 잠깐 좀 빠지고.
흐트러지지 않겠어요.
아, 술 타이밍이 예술이네. 예, 예상을 하고 있었는데 너무 내가 생각했던 거랑 다르게 들어가는데?
숨을 고르는 편이 좋겠네요. 빈틈투성이에요.
술, 그렇지. 드디어 터뜨리네.
흐트러지지 않겠어요. 이쪽입니다.
이겼다.
위기를 넘겼구나.
오케이. 와, 예상과 너무 다른 술 타이밍 때문에 제가 좀 당황했습니다.
나쁘지 않네. 이럴수록 호흡과 마음을 가다듬도록 해.
저 자주 할 일은 못 되는 것 같네요.
자, 런합시다.
잠깐이면 충분합니다.
운이 좋게 운석이 떴네? 이러면은 이제 다인슬까지 각을 봅니다. 이게 겁나 좋은 게 내가 이미 육전설을 지금 띄울 수 있거든요.
스스로에게 놀랄 것 같아요.
근데 띄웠는데 그 위에 또 있어요.
정확하게 베어드리겠습니다.
그 위에 상위 빌드업이 또 있어. 지금 그렇다고 안 좋냐?
망가지면 정말 아까울 것
그건 아니에요.
이쪽이야.
같아요. 안타깝네요. 제 검을 받아주세요. 빈틈투성이에요.
자, 차례예요.
충분합니다. 빈틈투성이에요.
아니, 이게 이렇게 돼버리네.
기울여봐요.
충분합니다.
하지만 40% 쿨감의 힘!
시간인가요? 갈게요.
나뭇가지가 밟지 않도록 조심해야겠어요. 잠시 집중.
40%의 힘!
시간인가요? 갈게요.
아무리 수하여도 힘들지. 40% 어쩔 거야. 앙, 풀피티.
이제 시작이에요.
빈틈투성이에요. 잠깐이면 충분합니다. 빈틈투성이에요.
기울여봐요. 자, 차례예요.
집중.
아직 안심할 땐 아니야.
정확하게 베어드리겠습니다.
서두를 필요 없어요.
잠시 집중. 이쪽입니다.
위기를 넘겼구나.
40%의 힘!
슬슬 눈을 뜨겠어.
지렸다. 이게 40%의 힘이지.
아, 하진 않은
아, 이거는 다인슬까지 가능하다고 봅니다. 그죠?
걸까요?
진짜 이렇게 후반 갔을 때 상대 배를 가르잖아요? 그러면은 우리가 킬릿이 남을 때가 있어요.
쓸만한 게 있으려나요?
이렇게. 응? 이렇게 남을 때가 있단 말이야. 그러니까 이게 풀템을 띄었음에도 불구하고 그 상위 아이템이 있다는 게 정말 좋은 일입니다.
금지 구역이 정해졌어.
리얼. 18숙이네요. 아, 나딘 보이면 딸라님 키고 존나 뛰어가서요.
이쪽입니다.
위기를 넘겼구나.
이렇게 죽여줍니다.
의미 없을 것 같습니다.
슬슬 눈을 뜨겠어.
상대가 얼마나 당황했나 와이어를 벽에다 썼네요.
결전의 시간이야.
아이솔 원툴로?
기회를 놓쳐서는 안 돼.
아, 뭐야.
할 수 없어요.
바꿨네. 아, 그냥 상대가 달려들면은 성큐 2 좋고요.
빈틈투성이에요.
한번 돌려주고요.
정말 빗질성이에요.
이거 뭐 질 수가 없죠?
이쪽입니다.
위기를 뭐?
여기까지입니다.
슬슬 눈이 뜨겠어. 축하해. 진심을 다해 싸웠구나.
심지어 다인술 터지지도 않았네. 그러니까 유키가 내가 딱 봤을 때 후반 빌드업이 진짜 이게 최고다.
앞으로 나아가야 해.
이쪽입니다.
안전지대가 줄어들고 있어.
흐트러지지 않겠어요. 이쪽입니다. 마지막
위기를 넘겼구나.
이쪽입니다. 흐트러지지 않겠어요.
은퇴
흐트러지지 않겠어요. 이쪽입니다.
갈게요.
흐트러지지 않겠어요.
금지 구역이 정해졌어.
정신. 이쪽입니다. 흐트러지지 않겠어요. 이쪽입니다. 잠깐이면 충분합니다.
이색으로
이쪽입니다.
떨렸네.
이쪽입니다. 잠깐이면 충분합니다.
바라보라고 화낸다.
이쪽입니다. 잠깐이면 충분합니다.
아플 거야.
여기까지.
안전지대가 줄어들고 있어. 바라보라고.
흐트러지지 않겠어요.
위기를 넘겼구나. 아직 안심할 땐 아니야. 누군가 죽었어. 누군가 움직이기 시작했어. 위기를 넘겼구나.
잠깐이면
잘하고 있다고 방심하지 마. 모든 게 무너질 거야.
흐트러지지 않겠어요. 흐트러지지 않겠어요. 마지막입니다.
슬슬 눈이 뜨겠어. 축하해. 진심을 다해 싸웠구나.
이건 없겠네요. 안녕. 맛있어 보인다.
내 충분해.
아, 잘 자요.
지금부터 즐겨주세요.
뭐가 보이는지.
야.